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어, 정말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다단계 업체에서 지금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그 오토십 제도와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실 거예요. 그 정회원, 또 그 다음에 오토십, 그리고 일반 회원에 대해서 잠시 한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엑츠는 공유 플랫폼 회사이죠. 어, 다단계 회사가 아닙니다. 때문에 아래 설명드리는 다단계 마케팅과는 아무 상관이 없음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은 다단계 회사에서 정회원을 상대로 해서 일정 부분의 피브이를 유지하게끔 하고, 그 피브이를 유지하는 사람에게 정회원의 자격을 인정하고 그에 따른 어, 회사가 정해놓은 수당을 지급하는 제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회원들도 그 오토십은 그 피브이와 상관없이 예, 어, 설정해 놓을 수가 있어요. 어, 내가 구매하고 싶은 것을 조금 싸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수당을 받으려고 한다고 할 때에 그 일정 부분 그 회사가 정해놓은 피브이만큼 금액, 즉 매출을 쳐야 하고 매달 회사가 요구하는 피브이를 어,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되고, 그의 분들은 그냥 조금 더 그 싸게 구입한다는 그 내에는 수당을 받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저도 뭐 십 년 전부터 이제 그 다단계 회사의 마케팅에 그 오토십을 이제 걸어놓고 그 매달 한 약 한 십팔만 원인가 십구만 원씩 계속 유지했다가 그 수익이 안 되고 큰 메리트가 없어가지고 그만두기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냥 그 회사에 제가 필요로 하는 그 제품 하나가 있어서 지금껏 그 정회원과 상관없이 오토십으로 한 가지 제품만 구입하고 있었기도 했습니다. 어, 상류에 정회원 유지하고 있는 분은 저 때문에 덕을 조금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제품이 이제 이구몰에 그 올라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것마저도 끊고, 어, 현재는 이구몰에서 구입하고 있습니다. 오토십은 어, 회사가 요구하는 마케팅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정회원으로서 그 사람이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매달 일정 금액을 어, 자동 구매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아, 그래야 조금 싸게 구입도 하겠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밑에서 올라오는 단계 단계 수당을 예, 받으려는 목적이 예, 큽니다.
오토십 정회원이 만약에 어, 매달 백 피브이를 유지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 백 피브이 가격이 회사가 정해놓은 가격에 따라서 물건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 금액이 십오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어, 이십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건에 따라 피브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 유지하는 금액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거는 피브이가 적고 어떤 거는 피브이가 많고 그렇기 때문인 것이죠. 그 피브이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자기가 구입하는 그 물건이, 어, 피브이가 약하면 가격은 더 올라갈 수가 밖에 없겠죠. 어, 왜냐하면 그 피브이를 맞춰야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단계 회사들이 회원이 일정한 금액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가격대에 맞는 물건을 패키지로 묶어서 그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이것을 유지해야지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수당을 받게 됩니다. 예, 보통 일반적으로 다단계의 전형적인 그 방법은 바이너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좌우 라인의 소실적 기준으로 쌓인 피브이를, 어, 적용하기도 합니다. 그, 또 한 줄로도 하기도 하고요. 또는 뭐 해바라기식으로 펼쳐서 올라오는 피브이에 대해서, 어, 지브이 값이라고도 정해요. 씨브이 값이라고 하기도 하고, 피브이가 십 퍼센트면 <clears throat> 뭐 지브이, 피브이가의 지브이가 십 퍼센트. 굉장히 적은 거예요. 이거 사실은 알고 보면 이게 속임수예요. 어, 마케팅 회사가 잘 써먹는 그런 이제 그, 예, 수당 방식이에요. 일반인들은 이런 계산을 잘 안 하죠. 어, 그 피브이 값을 매겨 그 일정 부분 쌓이면 수당을 받기도 합니다. 뭐 그렇죠. 무조건 그, 예, 소개를 많이 해야 하는 전형적인 다단계 구조입니다. 예, 다단계 회사마다 오토십 금액이 다를 수는 있지만, 아, 필요한 것을 피브이에 맞게 구입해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게 뭐 십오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십만 원이 될 수도 있는데 다단계 회사마다 약간씩은 다르기는 합니다. 예, 그렇게 구입을 해야지 이 다단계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이게 보통 예, 전형적인 다단계 회사에서 사용하는 그런 마케팅입니다. 뭐 이게 뭐 특별한 그런 마케팅도 아니에요. 회사가 유지하는 데 일정 부분이 도움이 되겠죠. 왜냐하면, 어, 매달 구매하는, 음, 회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이제 통계를 내서, 어, 사용 한도를 정하고 또 회사가 유지하는데, 어, 금액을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한, 어, 회계를 잘 이렇게, 어, 어, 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조금 싸게 준다는 것인데, 싸게 줘도 회사는 그게 그 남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는 건데, 결국은 일반 회원들에게 조금 더 비싸게 받는 거예요. 비싸게 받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싸게 받아서 조금 뭐 수당이란 그 명목으로 조금 나눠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거기서 여러분들이 음, 필요한 월급 수준에 그걸 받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공유가 될 수 있는 플랫폼 회사에서 어, 여러분들이 옛날에 누렸던 그러한 행복한 시간들을 다시 만들어야 예, 모두가 만족하는 마케팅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액츠는 지금 그걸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기대하시고 끝까지 믿고 신뢰하면서 협조해 주십시오. 그 협력한 것 때문에 우리가 빠르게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우리가 글로벌로 나갔을 때에 그러한 부분들을 수익 창출을 또 그 나름대로 그 할 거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어, 그것을 우리 회사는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전산망을 예, 구축했습니다. 그 한국은요, 제가 딱 까놓고 얘기하는데 어렵습니다. 어느 회사이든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개인 사정이기 때문에 그것은 자유입니다. 어, 자기들의 생각과 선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건 뭐 강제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렇지만 회사에 몸담고 있으면서 회원들을 회유하거나 다단계를 통해 피해를 주거나 그렇게 해서 많은 씨에스가 들어오거나 이럴 때 그런 분들은 회사에서 그냥 두면 안 되겠죠. 그러면 회사의 윤리 강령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되는 대로 하지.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 회사를 성공시켜서 그런 분들까지 챙길 뜻은 전혀 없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는 강제 탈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함께 힘을 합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고요. 그 못 모르고 이 그 상위 그 리더들로 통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분들은 뭐 사실 조금 안타깝지만 돌아오면 어떻게 보면 함께 품어야죠. 그 모 회사의 무료 회원 모집은 정회원으로 가는 수순을 밟는 절차라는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곤란한 작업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씁쓸합니다.
여론몰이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한 회사를 어지럽혀 놓고, 예, 지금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어, 정상으로 가기에 하나의 절차를 밟는 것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 들거든요. 글쎄요, 뭐 정회원이 되어서도 수당이 잘 나오고 안 나오는 건 자기 하기 나름이겠죠. 활동 안 하면 게임 끝입니다. 매달 유지비만 나가는 거예요. 그 밑에 달아줄 거라고 막연한 기대를 갖는 것은 그 순간 여러분들은 실패할 것입니다. 다단계 회사에 가서 소개를 못하는 분들은 정회원이 되어 오토십을 구입할 이유가 전혀, 예, 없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돈만 들어가니까요. 물론 저처럼 뭐 필요해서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겠죠. 그 필요한 물건이 그 회사에 있으니까. 그러나 나의 수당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회원이 안 되고 수당을 받는 조건이, 조건이 아니라면 굳이 거기에서 물건을 구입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쿠팡이나 네이버 등 홈쇼핑, 그래서 그런, 그런 물건들을 구입하면 됩니다. 얼마나 많이 싼 것들이 많, 많이 있습니까? 무료 가입을 해서 쇼핑을 했을 때 수당을 준다고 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내 돈 주고 물건을 구입하고 일부 받는 것이 될 텐데 그것이 나의 가정이나 생활에 무슨 보탬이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남 좋은 일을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왜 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수당을 준다고 하니까, 위 상위 리더가 가입하라고 하니까 그 계산도 안 해보고 묻지마 회원 가입하시는 겁니까? 말 그대로 앵벌이 신세가 되는 것이라는 것을 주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뭐 수당을 조금씩 줄 수는 있지만 그 우리가 마케팅에 참여하려고 하는 것은 그 어쨌든 생활에 도움이 되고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데 내 돈 내고 물건 사고 조금 수당 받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뛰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소개하지 않으면 결국은 어, 다단계 사업은 안 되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돈을 버는 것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생필품이야 앞서 말했지만 쿠팡이나 네이버 이런 쇼핑이나 이런 데서 사면 돼요. 차라리 예, 싸게 구입하려면 어, 그런 데서 구입하여 쓰시는 것이 맘 편하고 어, 백 번 낫습니다.
음. 오토십은 매달 피비를 맞춰 구입해야 되거든요. 어, 회사를 일으켜 세워놓고 보자는 식의 여론몰이 등 현란한 말솜씨에 달콤한 속삭임으로 깨는 것, 곳에 빠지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느 누가 사람을 소개해서 밑으로 달아준다는 말입니까? 그거는요, 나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에, 제가 이제 그런 리더들을 다단계를 하면서 많이 봤거든요. 아, 때가 되면 다 달아준대. 예? 스필오버로 달아준대. 그렇게 달아주듭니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한국은 더더욱이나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지켜지지 않는 데가 너무 많아요. 어, 뭐 어느 누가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 좁은 그 한국 땅에서 서로 땅 따먹기 하면서 지금 이제, 에? 어느 단계에 올라가기까지 누가 그 밑에를 달아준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글로벌 친구들 다 달아준다고요? 말이 됩니까? 이해관계가 있거나 그런 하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요. 예, 서로 이해관계가 맞으니까, 서로 회사에 이득이 되니까 그런 사람 밑에는 조금 갈 수도 있겠죠. 당연히. 음, 그런 걸 뭐까지 뭐 제가 뭐 아니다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럴 수는 있지만 쉽지 않아요. 그게 천만의 말씀인 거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처음에는 다들 그렇게 한다고 말들은 합니다. 지금까지 당해보고도 또 그런 말들을 또 솔깃해 합니까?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당장에 휩쓸려서 갈 바를 알지 못했다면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음, 그 자기주도적인 삶을 그 내팽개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삶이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내 인생은 나의 것입니다. 누구의 손에 이끌려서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마십시오. 짧은 인생이거든요. 좀 보람되게 자기 주관을 갖고, 좀 실패를 하더라도 자기 주관을 갖고 사업을 하든가 모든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아, 조금 모르는 것은 또 이제 또 같은 그 팀원들끼리 또 어울려서 협력하고 그러면 되는 것이에요. 서로 밀고 당겨주면 되는 것입니다. 정회원으로서 누구나 오토십을 걸어놓고 참여만 하면 수입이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계속적인 소개가 일어나야 하고 하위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물건을 구입하게 해야 수입이 되는 전형적인 다단계 구조인 것입니다. 피브이를 맞추지 않고 오토십을 걸어놓고 조금 싸게 구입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당을 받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화장품 회사이든 뭐 건강회사, 건강식품 회사이든 그 생필품 회사이든 어, 어느 회사든 간에 예, 자체 쇼핑몰이 없는 회사는 없어요. 회원가가 있고 일반인들, 즉 예, 회원이 아닌 일반 회원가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 똑같이 회원을 붙들어 놓기 위한 전략적인 것이지 회원가나 오투씨가가 더 싼 것이 아니고 원래 일반 회원에게도 그 가격에 팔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회사는 이득을 보게 되는, 되어 있는 그런 가격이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 이제 그 우리가 마케팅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돈을 벌려면 사실은 다단계나 방판이나 뭐 이런 마케팅을 한다고 했을 때 그 많은 소개라든가 그 판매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그 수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다단계 그 당사자의 당 회사 그 회사는 아마 좀 좋아질 겁니다. 그 회사 일부 그 상위 리더는 왜 좋아지냐 하면요, 다단계 회사들 보통 이제 보면 한쪽이 무너지면 또 한쪽에 리더가 들어와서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이게 되죠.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에 상호 보완되면서 그 낙전 수입이란 게 많이 생겨요. 그걸 통해 회사는 <clears throat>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고 또 회사가 유지하는데 무너지지 않고 어, 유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회원이 싹 다 탈퇴하게 되고 이에 수익이 발생이 안 되면 어 아예 수익이 발생이 안 되면야 회사도 무너지겠지만, 다단계 회사들이 유지되고 있는 그 부분들을 보면은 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또 다른 리더가 들어와서 또 다르게 또 일으키고 또 빠지고, 왜냐하면 다단계는 뻔하거든요. 어느 정도 시기가 딱 지나면요 한계에 부딪혀요. 어, 사람을 무한정 소개할 수 없거든요. 그럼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도라니까요. 결국 피해자는 거기에 참여했다가 그만둔 사람들인 것입니다. 다단계 구조의 그런 그 이런 회사에서는 어, 몇몇 리더들 외에는 내가 거기서 돈을 버는 구조와 환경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우리 그 이구 쇼핑몰은 여러분들이 그 마일리지나 포인트와 이상 포인트, 어, 그 마일리지 포인트하고 이상 포인트를 주죠. 지금 그, 그런 리워드를 받게 됩니다. 오픈몰이 곧 열리게 되고 앞으로 이제 공유 플랫폼의 그런 진가를 볼 것입니다. 지금 당장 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은 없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공유 플랫폼이라는 것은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적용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엑츠 공유 플랫폼의 마케팅은 선순환 구조입니다.
늦게 들어왔던 일찍 들어왔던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회원의 자격이 되고 공유 플랫폼이 일원이 되면 남녀노소 상관없이 공부를 잘하고 안 잘하고 상관없이 어, 마케팅을 잘하고 안 잘하고 상관없이 또 사람을 소개하고 안 하고 상관없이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참여한 지분율과 스스로 선택하는 여부에 따라서 공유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엑츠의 공유 플랫폼입니다. 엑츠는 이제 에, 에, 그런 회사이고요. 여러분들이 더디다고 계속 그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 더디지 않고요. 지금 때가, 때를 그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그 한 그 일 년 동안 그 추운 계절이 두, 두 겨울을 예, 보냈는데요. 아, 여러분들 그 우리가 그동안 기다리고 고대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불만도 많고 왜 빨리 안 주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 있어요. 분명한 것은 휴스텐 코리아는 파산 선고가 났고 몰수 보존되어 있고 신탁되어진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채권 신청도 했고요. 그런 이런 부분들은 법에 의해 우리가 돌려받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법적으로 해결해야 할 부분입니다. 불가항력적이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더 빨리 갈 수도 없었던 부분이 있었고, 어, 앞으로는 이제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런 리스크가 전혀, 전혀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이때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기존 그 시드스 안에 많은 회원들이 있었고 그 회원들 중에 많은 리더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치우침이 있었고 각종 다단계에 또 회사를 차려서 뭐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었죠. 결국은 다 망했습니다. 이 차, 삼 차 계속적인 피해를 준 상황입니다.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음, 어떤 수당을 좀 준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혹해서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공유 플랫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먼 미래를 조금만 들여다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은다면 더 빠르게 우리는 성장할 것이고 못다 이룬 사 차 혁명 시대를 법을 준수하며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엑츠의 성공을 방해하는 자들이 여전히 많이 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러나 액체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주 조만간 여러분들이 안 된다 할 때에 액체는 오뚜기같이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제가 카톡방에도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만은 액체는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보는 눈을 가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에, 오늘은 예, 이렇게 방송을 마치고요. 에, 모두들 좀 화이팅 하십시오. 지금 전국적으로 펼쳐지는 그 소그룹 세미나가 어, 전국 각 플랫폼에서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는 이제 그 부천 지역입니다. 이제 다른 지금 이제 부산이든 대구든 광주든 뭐 수원, 뭐 인천 할 것 없이 지금 어, 아직 일정이 아직 안 올라왔는데요. 지금 이제 전국에서 지금 플랫폼의 그 세미나가 예, 불릴 듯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있거든요. 어, 부천 지역은 이제 이, 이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 예, 두 시 삼십 분에 어, 소그룹 세미나가 있습니다. 저 염창역 사 번 출구에서 가깝다고 해요. 인근에 있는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어, 빅뱅 플랫폼은 이 빅뱅 플랫폼이 굉장히 활성화된 플랫폼이더라고요. 어, 김윤설 폼장님께서 이끄시는 플랫폼인데요. 어, 그 굉장히 큰 플랫폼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음, 그 파주에서, 어, 모 리더의 그 리더분들이 그, 그 이끄는 또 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주에서, 어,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예, 세미나 합니다. 인근 지역에 있는 분들은 예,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부천 지역 전체 플랫폼 세미나는 목요일마다 있는데요. 둘째, 셋째, 넷째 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목요일 날 오후 두 시에 본사 대강당에서 예, 부천 지역 전체 플랫폼, 음, 팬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그날 오시면, 에, 여러분들에게 도전받는 액체의 그런 비전, 꿈과 그런 모든 그 비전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플랫폼인데요. 버들스 플랫폼에 박경화, 어, 리더님이 이끄는 또 팀이 별도로 있어요. 어, 이번은 아직 장소는 미정인데 아마 수원, 어, 인근에 이제 그 이제 팬덤님들이 좀 많이 계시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근에 있는 분들이 장소가 정하는 대로 이제 공지를 또 올려서 그날, 어, 삼월 이십팔일 날 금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어, 제가 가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이스 플랫폼 박성현 폼장님께서 이끄시는 곳인데요. 어, 삼월 이십구일 날 토요일 날입니다. 예.
어, 부평로 그 마장로 쪽에 그, 어, 강의 장소를 얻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산곡역 이 번 출구에서, 어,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이에요. 여러분들 지역에 가까이 있으시면 그날, 어, 함께 참석하셔서, 어, 좋은 소식, 예, 들으시길 바라고요. 이제 서울 이제 수석 본부장님께서는 이제 이영경 본부장님이신데 여기 하나만 올라왔더라고요. 월요일 날, 수요일 날 오전 한 시, 그리고 토요일 날 오전 열한 시, 음, 블리스 유니언 사무실이 있답니다. 서울 대림로 쪽에 있는데요. 여러분 가까이 계신 분들 참석해서 하셔서, 음, 함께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렇게 엑츠가 수석 체계 이후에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소그룹 세미나라든가 전체 엑츠 비전 세미나라든가 그 플랫폼 안에 있는 그런 중간 리더들, 그, 그, 저, 거기 그분들의 그 팀만을 위한 그런 소그룹 세미나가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 예, 소그룹 세미나 이제 공지가 올라오는 대로 여러분들 가까이 계신 분들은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소그룹 세미나 요청은 플랫폼장님들과 상의하여 그 시간과 날짜를, 예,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오후 두 시에 많이 잡혀 있는데, 어, 저녁에 이제 그 혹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좀 저녁에 듣고 싶다 그러면 저녁 일곱 시 잡으셔도 돼요. 음, 최소한 다섯 명 이상 이제 모으시면, 예, 가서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에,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고 또 같이 이제 뜻을 같이 하는, 예, 그런 시간이, 예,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시간, 어, 잘 견뎌왔는데요. 어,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예, 한순간도 이러한 그 비전과 꿈 이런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 가서 된다면 가셔야죠. 그러나 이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그 뜻, 예, 사 차 공유 플랫폼을 완성시키는데, 예, 반드시 여러분들이 노-, 힘이 필요한 것이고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준비한 우리 회사의 그 특허를 가지고 전 세계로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예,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예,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에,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함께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